참깨빵 위에 순쇠고기 패티 두 장, 특별한 소스 양상추, 치즈, 피클, 양파까지.
리스펙 기호씨입니다. 자, 오늘 스파링 전략 우리 소녀주의보 슬비랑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비씨, 이게 스파링 같은 거 한 번도 안 해봤겠지만 앞으로 많이 하실 건데요. 이 스파링 맨 처음에 들어가서 때리는 거를 배우는 제 기본적인 전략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가드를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. 자, 왼발이 앞이죠. 이렇게 지금 주먹이 제가 이쪽으로 오실까요? 네, 상대방하고 이렇게 쓰게 되면 정면으로 들어가면 이 손바닥 손바닥이 다 막힙니다. 손바닥으로 막아보세요. 이 손을 손바닥, 이 손을 손바닥. 그렇게 이렇게 막히기 때문에 맨 처음 들어가는 사람은 다리를 약간 옆면을 딸 필요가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네, 자기는 가만히 있고 제가 공격을 갈게요. 상대방하고 정면에 보고 있으면 이 각을 막히면 이런 식으로 막히기 때문에 이 주먹하고 주먹 간격을 이렇게 들어가 주는 게 중요합니다. 상대방의 눈치를 못 채게 약간 옆면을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주먹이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. 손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. 네, 이런 식으로 잽 훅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. 그러면 상대방한테 이런 식으로 공격을 패턴을 시작을 하는 거예요. 정면으로 들어가게 된다면 어, 여기 걸리기 때문에 옆면에 반보 옆으로 가서 잽 훅으로 들어갈 수 있는 거고요. 오른쪽으로. 또 왼쪽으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가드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잽을 이렇게 이렇게 쳐주면서 들어간대요. 잽, 잽, 잽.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죠? 네, 신경 쓰지 마십시오. 저 혼자 얘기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 건 약, 약간 반보를 따서 잽 훅으로 들어가고, 왼쪽으로 들어가는 거는 잽잽투로 이 가드를 깨면서 들어가 주시는 게 저의 첫 번째 공격 포인트입니다. 그러면 상대방한테 붙었으면 나도 안전하게 나와야 되는데, 제가 선호하는 거는 오른쪽 위빙으로 빠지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저한테 훅 줘보세요. 이런 식으로 빠져서 투 훅 투로 빠져주는 걸 좀 좋아합니다. 왜냐면 상대방 왼손이 그나마 오른손보다 맞을만 하기 때문에 훅을 주면 붙었을 때 빠져서 투 훅 바디라든지 투 훅 투로 빠지던가, 아니면 공격 들어가고 나와서 빠질 때 왼쪽 잽잽을 주면서, 그냥 빠지면 오른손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 오른손이 나오지 못하게 잽을 계속 주는 겁니다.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훅 주면 일로 빠져서 공격을 하시던가 이쪽으로 빠질 때 왼손을 주는 거예요. 다시 이쪽으로 가볼게요. 또 마지막 상대방이 나보다 키가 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잽 한번 뻗어봐요. 내가 키가 요만하고 이 정도 된다고 했으면 이렇게 못 들어가는 경우에는 상대방한테 팔 길이가 짧기 때문에 어, 얘 받아서 갈 수도 있겠지만 이것도 부담스럽습니다. 그럴 때는 인더킹이라고 잽 한번 줘보세요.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돼요. 그래서 어퍼 훅이라든지 아니면은 가놓고 투 훅 투 이런 식으로 받아주는 공격들이 되게 필요합니다. 아시겠습니까? 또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.
없어요.
<laughs> 없어요? 뭐 하나 해봐요.
뭘?
뭐, 뭐든지.
음.
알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스파링 하실 때, 어, 공격하는 패턴 두 가지, 그리고 빠져나오는 패턴 두 가지, 그리고 잽이 좋은 상대한테 파고들어서 공격하는 패턴, 어, 이렇게 한 가지, 다섯 가지를 배워봤습니다. 리스펙! 기억시! 수고하셨습니다.
끝이야.
끝이에요?
어, 너무 좋지. 이게 되게 어려운 거거든. 원인이 하나도 모르겠지. 어.